중문 디자인 이 영상으로 끝내세요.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워 인기 많은 중문 디자인 여러 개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의 one pick 도어는 몇 번인가요? 첫 번째로 가장 인기 있는 삼연동 도어입니다. 간살 도어와 브론즈경을 사용해 프라이버시는 지키면서도 개방감은 살렸고 깊이감 있는 짙은 원목으로 공간의 무게감과 따뜻함을 더한 디자인이에요. 두 번째는 깔끔한 화이트톤의 중문입니다. 포인트로 모로유리가 들어간 삼연동 초슬림 도어를 시공해드렸어요. 모로유리는 은은하면서도 프라이버시까지 챙길 수 있어 실용성과 감성 모두 만족시키는 선택이실 겁니다. 세 번째는 one sliding 타입 중문입니다. 고급스러운 사틴 유리를 사용해 빛은 자연스럽게 통과시키면서도 시야는 완벽히 차단했습니다. 특히 일 층 현장이기 때문에 외부 시선을 효과적으로 막아주는 사틴 유리가 큰 장점이 되었습니다. 네 번째는 백팔십 도 스윙 중문입니다. 말 그대로 양쪽을 자유롭게 열고 닫을 수 있어 생활하면서 동선이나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에요. 이 현장에도 짙은 원목 프레임과 모로유리를 사용해 고급스러움과 프라이버시를 놓치지 않았습니다. 다섯 번째입니다. 같은 백팔십 도 스윙 도어이지만 다른 분위기의 중문 디자인을 준비해봤어요. 유리와 유리 사이에 패브릭이 들어간 특수 유리를 사용해 프라이버시를 지켜주면서도 답답함이 없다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. 또 중문의 손잡이가 상부에서 하부까지 길게 이어진 디자인으로 마감해 세련된 포인트를 더했습니다. 현관문을 열고 가장 먼저 마주하는 공간, 바로 중문입니다. 디자인과 기능을 모두 갖춘 중문으로 공간의 첫인상을 완성해보세요.